자, 테라세네 시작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 주제, 난 널 비추는 빛이 될 거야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플레이해야지 할 수 있습니다. 깊고 어두운 바다. 파도 소리와 함께 누군가의 숨소리가 들린다. 왜 이러죠? 이제부터 어렵겠죠. 자, 별이 있네요. 불가살인가요? 자, 혹시 모르니까 인사할게요. 저는 유튜브 크린스입니다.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이. 자, 앞으로 이 기능을 좀 많이 활용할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. 오케이. 오, 보스가 이제 어려워질 거라는 전망인가요? 하늘에서 별이 쏟아지네. 치즈즈 치즈즈 잠을 자죠. 오케이. 햇빛을 비춰주면 안 돼요. 태양을 받으면은 누구냐? 나를 깨우는 거. 누구죠? 깨운 적 없지 않나요? 뭐 깨웠나요? 저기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저 깨우진 않았는데. 자, 그냥 지나가는 행인입니다. 오케이. 이렇게 세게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상당히 많은 적들이 있네요. 별이 많죠? 하늘에 보면. 엄청나게 까다로운 적이고. 시끄럽다고. 어떤 놈들이야? 어? 여잔데요? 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달. 달이네요. 뭐야, 아브라함의 딸인가? 이건 모르기 때문에. 아비의 거짓말을 믿고 외질까지 다녀온 건가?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제부예요. 상황 하나 알려주지. 내가 찾는 사람이 여기 있지.
무서운데요? 햇빛의 위험도 있고 집을 나서려는 너를 보다 못한 내 아비. 이 아이를 달에 숨겨서 좋은 걸로 한 거야. 그렇다네요. 달의 품에서 계속 잠들어 너의 일도 있는 거지. 보호자네요. 보면 볼수록 귀여운 녀석이야. 뭔 소리죠? 이 아이는 내가 가질 거야. 네 아비를 원망하리. 뭔 소리야? 자, 일단 진행할게요. 자, 이름 상당히 길 것 같은데. 태양에서 뭐야? 가만히 있지 못해? 또 착한 척 하는 거냐? 언제나 그런 식이구나. 하지만 너의 빛은 여자애를 죽인다고. 밤은 내가 지배한다. 약해 빠진 햇빛 따위 집어치워. 너희들도 사이좋게 잠들게. 영원히, 영원히. 안 돼요. 네. 자, 달입니다. 짝사랑의 달. 죽었어요. 다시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죽음. 자, continue. 에픽, 크리스틴, 이자윤. 자, 신화, 이영주, 공공건, 요르문간대, 요르문간대. 자, 아르미아, 운명의 신. 그들이 함께합니다. 달에 관련된 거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처음부터 새로 해야 되죠. 달은 어렵습니다. 예, 이거 읽을 동안 안 읽을게요. 스킵. 자, 상당히 세네요. 짝사랑이다. 바로 세죠. 자, 조를 먼저 잡고 잡아야 돼요. 조를 먼저 잡고, 조를 먼저 잡고. 상당히 큰데 이런 제법이고.
자, 이 조를 먼저 잡고 해야 돼요. 조를 잡고 해야 돼요. 조리 항상 먼저예요. 조를 잡고 해야 돼요. 졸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조를 항상 잡고 해야 돼요. 조를 안 잡으면은 위험해요. 상당히 위험하죠. 조를 잡고 해야 돼요. 조를 잡고 해야 돼요. 항상 얘기하자면 조를 잡고 해야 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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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진 계집, 건방진 아닌가요? <laughs> 건강진 계집애는 뭐죠? 자, 파워 모드 갑니다. 받아라, 나의 파워는 강하다. 예. 강한 파워를 사용해서 이기겠습니다. 자, 하지만 한 번 더 간다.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자, 아직 끝이 나지 않았어요. 한 번 더. 예. 한 번 더. 소용없어요. 더 이상 용서하지 않겠다. 재워서 죄로 만들어주마. 도저히 용서하지 않을게요. 한 번 더. 자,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한 번 더. 소용없죠. 이것이 바로 올인입니다. 올인. 네, 올인합니다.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끝났나요? 오케이. 올인입니다. 도대체 왜 방해하는 거야, 태양이. 태양, 너는 알고 있잖아. 좋아하는 사람을 그저 지켜볼 수 없는 슬픔. 죄송합니다. 자, 유튜브 크리언입니다. 영상이 재밌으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도대체 왜? 자, 깼습니다. 엔딩인가요, 설마? 아니겠죠. 자, 봅시다. 벌써 엔딩인가요? <laughs> 설마.
자, 태양의 빛으로. 오, 예, 신기하네요. 자, 오케이. 어? 벌써 끝났어요. 호. 자, 엔딩입니다. 신기하네요. 자, 여기까지 테라세네였습니다. 자, 뭐 가볍게 즐기실 분들 즐기면 되겠습니다. 저처럼 필살기 아끼지 마세요. 끝이 난 거겠죠? 자, 태양인데 달이 들켰나봐요. 또 있나요, 설마? 태양이 무슨 말을 안 해요? 아, 아니네요. 조용하네요. 자, 이렇게 끝이 나고요. 걸어가고 있네요. 사겨라, 사겨라, 사겨라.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다시 돌아가죠. 자, 웃고 있나요? 태양이 이렇게 다가옵니다. 오, 멋진데요? 자, 이렇게 햇빛을 비춰주면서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아주 멋지네요. 엔드. 끝이죠. 자, 엔딩 즐거웠습니다. 예. 짧게 끝낸 것 같네요. Thank you for playing. 실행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예. 자, 하드 난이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악마들의 진짜 실력을 보여드리죠. 하드 난이도가 있네요. 자, 이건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니요, 괜찮습니다. 다음에 하드 난이도 해보죠. 하드 난이도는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. 왼쪽이 예, 하드인 것 같죠? 고맙습니다. 아닐 수도 있고요.